직장 퇴사하고 난 뒤에 여러 일 생각해 보는 중에 어머니께서 시장 장사 한번 해봐라 하고 권유하셔가지고 시작하게 됐거든요. 어머니가 시장 장사를 오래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그 권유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희 매장은 홍어, 낙지, 전복을 주로 판매를 하고요. 그 외에 이제 각종 계절 수산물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장 신선하고 좋은 제품들로 이제 고객들한테 이제 판매를 하고 있으니, 있습니다. 처음에 장사 시작할 때 이제 네, 남들보다 떳떳하고 올바르게 장사하고 싶어서 간판 이름을 뭘로 할까 고민하다가 제 이름으로 해서 수산이라고 이름을 짓고 다른 사람한테 이제 부끄럽지 않게 장사하고 있습니다. 가장 어려운 점은 직장 생활할 때와 다르게 이제 개인 시간이 없으니까 애들하고 보내줄 시간이 없어요. 그게 가장 미안하고요. 이제 보람은 그래도 열심히 하는 만큼 이제 가게도 번성하고 하니까 그게 보람을 느끼고 하고 있습니다. 그냥 우리 가족 항상 행복하게 지금처럼만 그리고 열심히 살면은 될 거라는 믿음하에 그냥 열심히 하고 살겠습니다.